오늘은 구몬 영어가 크는 나무 오늘 몇번할 걸까? 1 1 시계 카메라 텔레폰 라디오 나왔는데 우리 영어로 들어보자 c l 따라서 말해볼까? Clock Camera c Video. 짜잔, 친구들. 또 저번에는 우리 색깔도 배웠었어. 파란색을 뭐라고 했더라? 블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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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 창문은? 윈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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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 잘했어요! Good deal. 오늘 여기 있는 노래는 이 이야기는 여기 영어 한글로 이렇게 써있으니까 보세요 good good. 이물건있어요 아주 좋아요. 띠링띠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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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링띠링 띠링띠링 우와 자 어떤 좋은 물건들이 있나 우리 한번 시장에 가볼까 시장에 갔더니 뭘 팔고 있어요 시계도 팔고 있대 어? 우와 이미 알고 있어요 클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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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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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럽. 그다음 또 here is a good deal. camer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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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mera, camera, camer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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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re is a good deal. Telephone, oh, teleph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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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lephone. Here yeah, is a good ear. Radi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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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adio. radio. You did it. 오늘 좋은 물건들을 싸게 샀어. 이제는 그 물건들을 파는 가게도 한번 가볼까? 먼저 어떤 가게에 가볼까요? Clock, clock, clock s h o p camera, shop. 영어로 테마트. 말해볼까? teleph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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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radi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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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I did it. You did it. 여기서 우리 서연이는뭘 제일 사고 싶어요? 카메라 우와, 그래. 그거 사서 찍으면 좋겠다. 우리 여기 동물 친구들이 뭘 하고 있네? 사자는 쿨쿨 잠을 자고 있는데, 웨이크업! 일어날 시간이야. 오, 시계에서 소리가 나야 되는데, 시계가 어디 있지? 클럭. 클럭. 따르릉따르릉 사자야, 그만 일어나. 클 응, 여기다 그대로 붙여주면 돼요. 맞춰서. 그 우리 염소랑 토끼는 곰이랑 춤을 추고 싶은데 음악 소리가 필요해. 라디오. 라디오. 음악에 맞춰서 우리 춤을 추어볼까? 라디오. 얼룩말은 사랑하는 기린에게 전화하고 싶어. 사랑하는 기린님 보고 싶어요. t e l e p h o 전화가 어디 있는지 우리 기, 기린에게 전화할 수 있도록 알려 줘야 되겠다. t e l e p h o 원숭이하고 기린은 코끼리가 사진을 찍어 주면 김치 브이! 한대요. camera you did it 오늘 나온 글자들, 우리 서연이가 펜으로 찍고 말하면서 한번 연결해 볼까요? radio. radio. clock. clock. camera. camera. telephone. telephone. 음. 이거는 만들기다. 가 멋지게 캠으로 만들어서 노이 한번 해보시고요. Let's find and circle. 똑같은 것들을 찾아서 circle 동그라미 해주세요. 찾을 때 이걸로 찍으면서 영어로 말해주세요. 이렇게요? 음, 어 오늘 배운 거 오늘 나온 거두 개. 오늘 뭐가 나왔었더라? 두 개를, 이렇게 두 개를 한꺼번에, 한꺼번에 묶어주세요. 그렇지. 그리고 한번 찍고 말해주세요. Camera. 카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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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한번 또 말해주세요. Radio. radio. 이것은? club. 걸, 응. 오늘, 걸, 여기 찍어보면 나오나, 안 나오나? 안 나오네. 자, 오늘 배운 것만 그렇게 묶어보라 했대요. 여긴 여우가 토끼에게 오늘 놀러 가려나 봐요. 놀러 가는 길에 오늘 나왔던 글자 친구들이 나와 있으니까 한번 또 해보시고요. 오늘 이야기 한번 들어볼 거야. 이야기 한번 들어보자. Let's listen to the story. 어떤 이야기일까? Oops. Oops. 당황했을 때, 어 이게 뭐야? 이럴 때서연은 영어에서는 Oops. 이렇게 한테 한번 해볼까? 이렇게 손을 하고, 스 어깨도 올리면서, 스 뭐야? <laughs> 자, 왜, 뭐야? 이랬을까? 곰이 트럭에다가 물건을 싣고 꿀벌레 집에 갔어요. 꿀벌이 곰에게 물어봤어요. 시계는 가져오셨나요? s sure. u 물론이죠. 여기 있습니다. 캠으로는 가져오셨나요? 네, 캠으로도 여기 있지요. 텔레폰은 가져오셨나요? 당연하죠. 여기 있어요. 그리고 제가 마지막 주문한 라디오도 가져오셨나요? 당연하죠. 여기 라디오 있지요. 보실까요? 아이고, 짜잔. 짜잔. <laughs> 짜잔. 어머, 라디오가 맞아요? 세연아? 아니에요. 그럼 뭐야? 주전자. 주전자가 나와버렸어. 그래서 곰이 어떻게 했을까? 아까 이제 우리 배운 거 해봐야지. 당황했어. 어떻게 해야 돼? Oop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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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ops. 이게 뭐야? 주전자야. 우리가 생각했던 메디오가 아니야. 그럴 때, Oops! 한대요. 우리 오늘 그 이야기 한번 쭉 들어볼게요. 짜잔. 선생님, 다붙지 Did you bring a clock? Sure, sure. Did you bring a camera? Did you bring a camera? Sure, sure. 폰 가져왔나요? Sure, sure. Did you bring a radio? Radio? 자, 정말 가져왔는데 보자기 한번 열어볼까? Sure. Sure. s o r e Sure. Sure. 다 u r e Sure. s 선생님이 제일 많이 하는 y t 야자 오늘 여기 텐트로도 t into the door. Oops. Oops. I'm on top. h e l o e v r i n g a c l o c k s u r e d i d y o u b r i n g a c sure. a me, r sure. a s u r e d i d y o u b r i n g a t e l e p h o n e s u r e d i d y o u b r i n g a r a d i o s u r e Oops. Now, Did you bring a clock? Did you bring a clock? Sure. Sure. Did you bring a camera? Did you bring a camera? Sure. Sure. Did you bring a telephone? Did you bring a telephone? Sure. Sure. Did you bring a radio? Did you bring a radio? Sure. Sure. 이렇게 재밌는 이야기 했어요. 힙이랑 다시 한 번. Did you bring a clock? Sure. Did you bring a camera? Did you bring a telephone? Did you bring a radio? Sure. 한번 더. 어디갔지? 뒤에. Yeah. 마무리. 여기서 이제 이번에는 우리 서연이가 대답해야 돼. Where is the clock? 와우. Wow. Where is the telephone? No. Good job. Where is the radio? Excellent. What is it? 이거 무엇입니까? What is it? 응? Um? What is it? 뭐예요? 말씀을 하셨죠? What is it? It's a camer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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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did it. Excellent. See you later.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재밌었습니